네, 이번 시간에는 축도와 축척 시간인데요. 우리 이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초등학교 때도 축도, 축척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자, 축도는 그렇죠. 축소된 그림을 축도라고 얘기하고요. 축척은 뭐예요? 축척은? 그렇죠. 축도에서의 길이와 실제 길이의 비율을 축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우리나라 지도 아니면은 뭐 건물의 높이 뭐 이런 거를 실제로 직접 이제 측정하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닮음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요 축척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축척을 정확하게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좀 볼까요? 자, 축척은요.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축척은 얘는요. 실제 길이, 그러니까 축도에서의 길이와 실제 길이의 비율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예, 분수겠죠. 비율이니까요. 그래서 실제 길이 분의 축도에서의 길이입니다. 이렇게 분수로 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비율을 B로 바꿔서 푸셔도 되는 거죠. 얘는 축도에서의 길이 대 실제 길이. 네, 이렇게 바꿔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이용해서 축척을 구해라, 아니면 뭐 실제 길이를 구해라, 아니면 축도에서의 길이를 구해라, 뭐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것과 관련된 문제를 좀 볼게요. 보시면 자, 다음 그림의 삼각형 DEF는 나무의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ABC를 축소해서 그린 것이다. 축척과 나무의 실제 높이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얘도 구해야 되고 얘도 구해야 됩니다. 자, 아까 우리가 개념에서 방금 제가 개념 정리를 했을 때 축척은 뭐였어요? 그죠? 실제 길이 분의 축도에서의 길이였어요. 자, 누가 축도냐면 얘가 축도입니다. 그죠? 얘가 실제예요. 자, 둘의 축척을 구하려면 축도에서의 길이, 그 다음에 실제 길이 동시에 나온 부분이에요. 그럼 이 부분으로 해주셔야 되겠죠. 이 부분이요. 그런데 단위가 다르네요. 그럼 제가 얘를 45m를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축척은요? 그죠? 실제 길이분의 축도에서의 길이니까 축척은요.
4500분의 5가 되는 거고요. 약분하면 얼마예요? 그렇죠. 얘는 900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축척은 900분의 1이고요. 지금 물어본 거는 실제, 나무의 실제 높이도 물어봤어요. 자, 그럼 우선 우리 이 부분의 높이 구할 수 있겠죠. 요게 x라고 두면 어떻게 돼요? 네, 900분의 1에서 이게 900에 해당하는 길이를 물어본 거잖아요. 그죠? 그럼 저는 얘를 비율 말고 비로 바꿔서 1대 900은 네, 1은 3cm. 요 같은 부분을 봐야 되니까요. 3대 x. 그럼 x는 얼마인 거예요? 그렇죠. 2700cm입니다. 그럼 미터로 바꾸면 얼마예요? 그렇죠. 얘는 27m가 돼서 x는 27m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나무의 실제 높이 물어봤으니까 얼마예요? 그렇죠. 28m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축척은 900분의 1이고요. 나무의 실제 높이는 28m입니다.